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어, 요즘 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이 방류 문제로 참 여러 가지로 어, 많이 이런저런 말들이 있습니다. 또 국민적인 그런 우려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때마침 이 후쿠시마 원전 그, 음, 오염수 방류 문제를 어, 강력하게 반대하는 그런 목소리가 있어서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이 세상에 일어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어, 정말 그 정의와 공의를 잘 어, 실현시킬 수 있도록 그런 그 책무가 있습니다. 특히 이 오염수 방류 문제는 어, 일본에도 해롭고 또 우리나라도 어, 큰 피해를 이- 어, 입을 가능성이 많이 있는 그런 아주 중차대한 그런 문-, 중차대한 그런 문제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지금 이 바깥에서 이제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천둥 번개 소리도 막 나고 하는데, 어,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이만열 교수님인데요. 이만열 교수님은, 어, 우리 기독교의 아주 참 보배와 같은 그런 분이십니다. 이분은 지금 이제, 어, 역사학자로, 어, 학교에서 가르치시다가 이제 은퇴하셨고 벌써 팔십오 세가 되었군요. 이분은, 어, 우리 기독교계를 향해서도 아주 그 날카롭게 그런 쓴소리를 많이 하시고 또 이 나라에 대해서도, 어, 아낌없이 역사학자로서 그런 그 바른 말씀들을 해주시는 분입니다. 마침 그, 어, 유월 십이일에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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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전이군요. 오늘이 유월 십사일이니까요. 어, 일본 대사관 앞에서, 어, 시민모임 독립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 어, 이 모임에서, 어, 열두 시부터 삼십 분간, 음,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출 반대 기자회견을, 어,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자회견에 앞서 행한 그 모두 발언을, 어, 어, 이만열 교수님이 하셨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어, 시민 독립의, 시민 모임 독립의 이만열입니다. 무엇인가 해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투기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후쿠시마 어민들을 비롯한 다수 일본 국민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연안 국가들도 우려와 반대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오염수 투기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최종 결과 보고서가 나오는 대로 일 킬로미터 해저 터널을 통해 앞으로 삼십 년 동안이나 오염수를 방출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국제원자력기구는 오염수 검증기구가 아닙니다. 핵 발전을 장려하는 기구입니다. 이 점이 정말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검증이 없이, 검증이 없이 오염수를 방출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미 답을 정해놓고 국제원자력기구를 들러리로 세우고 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검증 결과에 대해 책임지지도 않습니다. 어, 세슘 우럭이 발견되고 최근에 그 세슘에 아주 엄청나게 오염된 우럭이, 우럭이 발견됐죠. 또 일본 원자력 구제위원회도 격납 용기 손상에 대한 우려를 밝히고 있습니다. 어, 일본 자체도 지금 이러는 거예요. 또 일본 정부의 오염수 투기 강행은 섭을 지고 불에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태평양을 휘저었던 대일본 제국처럼 이제 일본은 태평양을 방사능 오염 지역으로 휘저으려고 합니다. 더욱 분노스러운 것은 이런 일본 정부를 변호하는 한국의 정부 여당의 태도입니다. 오염수 투기에 대한 우려와 반대를 국민을 선동하는 괴담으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원희룡 당시 제주지사는 단 한 방울의 후쿠시마 오염수도 용납할 수 없다고 하셨죠. 아, 이런 말을 하셨군요. 예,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도 일본의 강력한 우려를 전달하고 주변국들과 공조해 일본을 압박해야 한다고 하지 않으셨던가요? 이 년 전 주호영 총무 등 국민의힘 의원들은 일본 따위가 오염수 방출을 정당화하게 한국 정부가 대처하면 안 된다고 팔을 걷어붙이지 않으셨나요? 김기현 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 결의안을 발의하지 않았나요? 예, 그랬군요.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묻습니다. 방사능 오염수 이 년 전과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달라진 것은 미일 편중 외교로 달려가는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원 공천권을 쥐고 있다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적어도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을 두고 당신네들이 조삼모사 조변석개 한다고 비판한다면 수긍하시겠습니까? 국회의원 자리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보다 더 중요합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네, 이렇게 그 참, 어, 국민의힘 그 지도급 인사들이 어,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을 강력하게 반대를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왜 이분들은 지금, 어, 아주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하거나 아니면은, 어, 그 방출을 오히려, 어, 자꾸 이렇게, 어, 동조하는, 어, 그런 그 행태를 보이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군요. 민주당을 포함한 야당에게 요구합니다. 사즉생의 각오로 나서 주십시오. 파국을 막아야 합니다. 추상같이 준엄한 국민의 요구에 부끄럽지 않도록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일본 정부에게 요구합니다. 태평양은 일본만의 바다가 아닙니다. 한국을 비롯한 연안국들은 물론 태평양상에 떠있는 나라들이 생명과 같이 여기는 바다입니다. 이 바다를 방사능으로 오염시키는 망동을 즉각 중단하십시오. 자기 비용 전략을 위해 인류를 위험에 빠뜨리는 어리석은 선택을 철회하십시오. 그렇게 안전하다면 일본 안에 농업용수로 먼저 써보라는 항간의 요구라든지 희석시킨 물을 마셔도 된다는 과학자들이 있는 만큼 그들이 장기 복용한 결과를 본 후에 방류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는 모진말은 더 하지 않겠습니다. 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의 권유대로 장기 저장하며, 예, 장기 저장하며 반복적으로 오염수를 정화하십시오. 그것만이 유일한 해결 방안입니다. 이는 또한 금후 세계 어느 곳에서 야기될지도 모를 이 같은 사고 처리의 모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염수 투기 강행으로 벌어질 파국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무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시민모임 독립. 네.
네, 참으로 이 오염수 방류 문제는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서 어떻게든지 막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이 오염수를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지 지금 어, 과학자들이나 또 전문가들이 그런 의견들이 있으니까 어, 그런 것을 일본 당국이 잘 참고해서 어, 인류에게 해악을 끼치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해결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현 정부는 어, 일본의 말만 듣지 말고 우리는 우리대로 과학적으로 분명하게 안전하게 그렇게 검증을 하고 어, 그리고 거기에 적절한 그런 대책을 요구하고 그것을 관철시켜야 할 것입니다. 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가 처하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특히 어, 인간의 생명 안전을 위한 그러한 길이라면은 어, 무엇이든지 어떤 목소리든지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만열 교수님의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